네. 근데 이 모양은 여러분 어떤 것 같으세요? 자, 우리 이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으면 사활이 어떻게 돼요? 뭐 일단 약점이나 흑의 약점은 생각하지 마시고 자체로만. 자, 이 사활이 어떻게 돼요? 이거는 자, 하나, 둘, 셋. 네, 젖혀 이으면은 백이 잡히죠? 네, 이거는 이제 잡히는 공도입니다. 자, 늘리면은 어떻게 돼요? 늘리면은. 자, 요것도 사활을 한번 각자 알아서 생각을 해보세요. 요건 답이 어떻게 될까요? 조금씩 난이도가 올라가요. 뭐 일단 흑이 내가 여기 두고 저기 두고 이렇게 둔다라고 했을 때 대충 느낌은 오실 거야. 느낌은 오는데 정확하게 이렇게 된다, 그렇게까지 읽기는 쉽진 않아요. 자, 2006 학생 어떻게 돼? 이 모양은 어떻게 되냐? 자, 범준이도 어떻게 돼? 자, 우리 어른분들은 그렇다 쳐도 우리 꼬마애들은 여기서 정확해야 되는 거야. 자, 이 이후에 수읽기는 어떻게 됩니까? 예, 답은 패가 됩니다. 네, 먼저 치중하고 이어야 되겠죠? 자, 여기서 정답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서 정답은 네. 네. 보통 이제 거기 느는 게 답인데 지금은 약점 때문에 늘어나야 돼요. 젖혀서 또 수가 나니까. 그래서 여기서 두면은 젖히고, 네, 이렇게 해서 이건 패가 됩니다. 패. 네, 여기는 못 두거든요. 그러니까 패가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정답으로 가볼게요. 백이 호구 치고 단수 칠 때 여기서 흑이 백이 어떻게 두죠? 예, 실전 사활이에요. 실전. 실전에서 우리 대국할 때는 사활이 원래 대부분 안 잡혀요. 예, 잡을 수가 없어 원래는. 근데 우리가 바둑 때는 뭐, 예, 바둑 때는 뭐 이제 수도 없이 잡히지만, 네. 네, 그렇죠. 거기를 이으면 안 되고, 예, 늘어서 두면 살아요. 네, 여기 한 칸 뛰어 나가니까 맞고, 네, 이렇게 이으면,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를 두셨는지부터 볼까요? 네, 일단 틀렸고, 저쪽은 백이 살아있는 돌인데 이미. 자, 이제 요 아래쪽을 보겠습니다. 네, 저기 둬서 이제 살아야 되죠? 급소가 어딘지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저거는 아시겠죠? 네, 다 아실 거라고 믿고 다음, 네, 진행합니다. 네, 잘 두셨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일단 2단 바둑은 어쩔 수 없는 게 손을 못 빼요. 그러니까 이 아래 좌악이 나리자 달리면은 일단 백이 곤란한데, 이제 항상 약한 돌과 강한 돌 구분을 해야 되죠. 근데 이제 그 구별이 안 되면은 거꾸로 이렇게 들어가서 상대도 똑같긴 한데 저거 안 지켜도 돼요, 흑이. 당연히 약한 돌이 뭐예요? 요게 약한 돌이죠? 그러니까 나가야죠, 흑이. 들여다보고 나가야죠. 정작 저기는 이제 흑이 안 지켜도 되는 곳인데 그 구별이 안 되시는 거야. 그래서 결국 이제 근데 상대도 마찬가지야. 네. 씌우면은 흑이 그냥 거의 자동사인데요. 그러니까 남의 집이 커 보이는 겁니다. 흑도 그렇고 백도 그렇고 이제 남의 집이 자꾸 커 보이죠. 컨디션 좋을 때 저런 구별만 돼도 그냥 이기는데, 막 빨리 두고 컨디션 나쁘면은 이제 이런 실수들이 엄청 많이 둬요. 일단 여기 아래쪽으로 도대체 언제 두신 거야 이거? 예, 결국 저기 다 잡혀버렸네요. 네. 그래서 멀쩡한 돌이 다 잡혔네. 예. 일단 뭐 그런 거 다 치고 뭐, 네, 이미 저거 다, 요 좌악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두긴 두셨네. 네. 자, 네. 요거 이제 잘못 둔 수죠. 왜 잘못 둔 수일까요? 흑이 어디 둬서 잘못 둔 겁니까? 백의 의도는 또 뭔가요? 백의 의도가 보이면은, 네, 흑이 어떻게 둬야 될지도 알아요. 네, 그렇죠. 거기 3, 3에 쑥 들어가 버려서 이제 그거 때문에 백은 더 거꾸로 곤란한데, 네, 여기 두면 안 되죠? 건너붙여서 요거는 이제 살아갑니다. 자, 여기서 요건 이제 쑥 들어가 버리면은, 네, 백이 이거는 이제 어려워요. 자, 그럼 침착하게 여기서라도 잘 두면 될 텐데, 네, 이쪽으로 두고, 네, 아이고, 그건 이제 살려줬네, 그거는. 네. 네. 아마 참, 그리고 아까 이건 이제 이렇게 살려줬어요. 이거 살려주면 안 되죠. 네. 그 재한님은 아마 이거 같아요. 여기 때 먼저 치중하면 어떻게 되냐고. 맞죠? 네. 뭐 있고 여기 둘 때, 어째 패는 피할 수가 없어요. 이 모양은. 네. 잡을 수는 없습니다. 단수 쳐서 이게 패가 되니까, 네, 잡히지 않는 돌입니다. 자, 어쨌든 그 이나바도님을 비롯한 우리 그 직장인들, <laughs> 네. 그 시간 여유 될 때 혹은 밤늦게 들어와서 우다다다닥 이렇게 하실 때, 네, 이때 좋으나 싫으나 최대 세 판이다. 네. 1승 1패 정도 하시면 아름다운 밤입니다 하고 이제 주무시면 되고, 이제 한 2패쯤 이제 당했어, 3패 당했어. 그러면은, 네, 잘 안 될 수도 있지 하면서 뭐 어떡해요. 다음 이 시간에도 기약해야죠. 네, 그래서 그런 거 어쩔 수 없는 겁니다. 네. 3승 하면은 네, 오늘 같은 날도 있구나 하는 거고요. 네. 아, 여기 둔다고? 좋은 얘기입니다. 근데 건너 붙여서 요거 하고 나서 지금은 이제 여기 뛰게 되면은 자, 요거 이제 들어갈 때 먹여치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빅으로 살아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분 바둑 보겠습니다. 오늘은 3단, 오늘 그냥 3단 정도 하고 대충 끝날 것 같네요. 두신 분도 있고 안 두신 분도 있고 하니까 대충 그럴 것 같아요. 요 바둑은 100번으로 두신 분, 네, 8569님의 바둑인데, 자, 8269 선생님이 100으로 두신 바둑인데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3단만 돼도 이 포석이 좀 이제 조금 단순해지죠? 아무래도. 네, 뭐 어쩔 수 없긴 하고, 이 5단, 4단 정도 되니까 좀 약간은 복잡한데, 5단, 6단 이렇게 되니까, 네, 3단 내려가니까 조금 이제, 네, 단순해져요. 네. 자, 100으로 두신 바둑입니다. 이 3단 언저리에서 정석을 잘 모르시는 분이 협공하면은 거의 대부분 뛰어나가요. 네, 그래서 제가 이 3단 때까지는 벌리고 상대가 걸치면 협공해라, 이제 이 얘기를 자꾸 드리는 게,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바로 미생마가 돼버리니까, 네, 흑이 이제 굉장히 불리해져요. 저렇게 뛰어나가는 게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요거는 이제 오랜만에 뭐 잠깐 하면은 높은 양걸침 쓰시고, 다른 것도 많이 있는데, 네, 요렇게 두시는 게 좀 더 이제 안정감이 굉장히 좋아요. 네, 이렇게 젖히고 붙이고, 네, 하나 잡을 때 늘어서, 네, 요렇게 두면은 이제 흑의 실리와 또 변으로 나가는 모양까지 이렇게 벌려져 있어서, 네, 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대부분 이제 나가서 두시니까 이건 이제 백이 유리합니다.
요거는 받으셔야 되고, 상대가 이 선으로 들어가면은 요때 손을 빼고, 네, 변으로 벌려 주시는 거예요. 자, 제가 이제 항상 변에 있는 점을 둬라 그 얘기 강조하는데, 요거 들어가면 좀 골치가 아파요. 그래서 이게, 아, 변을 둬야 되는 게 이게 좋은 거구나, 그거를 아시는 분들은 이제 일부러 조금 줄여요. 네, 상대가 들어올 때 피곤하니까 일부러 저렇게 좀 줄입니다. 뭐 이거는 이제 뭐 비슷한데 웬만하면 돌이 높게 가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고요. 잘하셨고, 자, 상대가, 자, 이 3단 때까지는 우리 바둑을 치면 5급인데 5급도 이제 상중하예요. 상중하가 이제 5급의 상 정도면은 그래도 이제 바둑을 대충 가는 흐름이라는 걸 알아. 예. 뭐 책도 좀 보시고 대충 가는데 5급의 이제 중하는 두는 걸 아예 몰라요. 아예 모르니까 그냥 자기 그냥 두는 방식, 나름대로 방식대로 둬요. 그러다 보면은 제일 많이 나오는 수가 2선에 두는 수예요. 저런 것처럼. 네. 자, 안 잡고, 네, 잘 두셨고. 다만 여기서는, 네, 그냥 잇고 두 개짜리가 아니죠. 자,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어떻게 연결해야 돼요? 이거는 두 개니까 호구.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럴 때는 웬만하면 꽉 이으세요. 네, 에피소드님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들어오셨나봐요. 네, 오늘 또 힘든 하루 보내셨네. 네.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어쨌든 이제 호구 치는 것도 뭐 지금은 아주 틀리진 않는데 그래도 기본 행마를 정확하게 구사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상대가 여기를 따라 붙임을 했으니까 가장 나쁜 수는 따라서 벌리는 거. 예, 요거는 이제 정말 하수의 마인드. 그래서 여기서 흑은 백은 갈라치거나 아니면 반대쪽으로 벌리거나 요런 정도면 아주 훌륭하죠. 제일 나쁜 게 여기, 그 다음으로 나쁜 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상대 강한 돌에 가까이 가는 거, 요런 게 이제 가장 나빠요. 자, 어디 두셨을까? 네, 네, 그래도 네, 잘 두셨습니다. 뭐 그냥 벌려도 되고요. 이게 걸치셔도 돼요. 벌리면 상대가 올 때 어떻게 둬야 되는지 궁금해 하시고 또 뭘 잘 모르시는데 이렇게 두는 게 아니에요. 네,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제 돌이 하나 오고 상대 다가왔어요. 네, 그러면은 거기 따라 두는 게 아니라 또 반대쪽에 벌려 놓으시는 거예요. 여기도 벌려도 되고, 예, 걸침하셔도 되고.
그러니까 따라가지 않으셔야 됩니다. 따라가지 않는 겁니다. 이게 바둑에서 고수가 되는 그 여러 가지 비법 중에 어떻게 보면은 가장 쉬우면서 가장 잘 안 되는 거예요. 상대가 내가 어딘가 뒀어. 상대 따라오지 않습니까? 그럼 대부분 여기를 차렷하거나 이거를 이렇게 막거나 뭐 아니면은 뭐 여기 뛰거나 뭐 혹은 배 중앙으로 가거나 여기서 뱅뱅 돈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일단 과감하게 그 옆으로 자꾸 이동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일단 걸친 거는 뭐 나쁘지 않았고, 젖히고 넣을 때, 네, 붙였습니다. 젖히고, 자, 이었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자, 호구 쳐서 지켜요? 아니면은, 네, 이렇게 꽉 이어서 지켜요. 자, 이게 하나짜리죠, 하나짜리. 그러니까 꽉 이으셔야 돼요. 여기서 거꾸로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셔. 이어야 되는데, 여기서 정작 이렇게 둬. 그래서 젖혔을 때 받지를 못하는 거예요. 네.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 두 개짜리가 돼 있다. 그러면 두 개짜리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돼 있다 라고 하면은 이으면은 빈 삼각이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빈 삼각 피하려고, 네, 두 개짜리 때는 호구로 둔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지금은 그 대부분은 있는 수가 답입니다. 대부분은. 네. 자, 그래서 변화구 하나, 백이 호구로 쳤어요. 호구로 치면은 단수 치고 일단 하나, 이 선은 살려요, 안 살려요? 이 선 살려요, 안 살려요? 안 살리죠? 여기 있고 상대가 벌리면 나도 벌리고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네. 자, 상대 이었는데 그 희한하게 이렇게 두신 분들 많으시대. <laughs> 희한하게. 네. 잘 두셨네요. 자, 상대가 벌렸고 따라주지 말고, 따라주지 말고, 네, 상대들이 벌렸습니다. 네. 자, 여기서 문제. 일단 백은 이쪽을 지켜야 되는데, 여러분들 지켜야 되는데 낮게 되어 있을 때 항상 어떻게 두래요? 네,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두라고 그러죠? 자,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요, 제가 내일 문제는 A 쪽으로 둬야 되는 건지, 예, A로 마네모를 짚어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네, 아니면은 가의 자리에 둬야 되는 건지. 자, 요거 위치를 이제 잘 잡아보세요.
자, 생각해 보시고, 자, 어느 쪽을 깨야 됩니까? 즉, 오른쪽을 깨면은 기본적으로 왼쪽은 내주게 되고, 왼쪽을 깨면은 오른쪽은 또 못 깨요. 예, 두 개 다 깨는 거 없습니다. 자, 어느 쪽으로 두시겠어요? 자, 변은 똑같습니다. 변은 똑같은데 뭐가 다릅니까? 귀가 다른 거예요, 귀가. 네, 귀가 뭔가 차이가 있어요. <laughs> 그거를 좀 아셔야 돼. 네. 뭐가 차이가 있습니까? 네, 3, 3의 차이가 있죠. 3, 3의. 네, 그래서 먼저 이게 깨야 돼요. 자, 밀면은 느는 게 있고, 자, 느는 게 있고, 한 칸 뛰는 게 있는데, 자, 여러분.